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유튜브에서 구독과 좋아요, 트위치에서 팔로우 부탁드립니다. Thank you. 그만해요. 나이다! 좋다. 조심.
갑니다.
오랜만에 후루 커플 듀오 보니까 너무 재밌네요. 이제 읽었네요. 나 어디까지 가냐?
아,
왜?
그거 다 드세요. 아무도 없다. 돌집하고 붙자.
오케이 오케이.
우리 너무 멈.
네 쪽으로 가는 중. 그래서 안 그래도 나도 좀 먼데 이러면서 <laughs> 절로 가.
내가 간. <laughs> 서로 마냥 N극과 S극 마냥 방금 끌렸다.
<laughs> 서로.
방금 서로 끌렸다. 거북을 먹는.
후냥튜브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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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, 그만해.
잠깐만. 잠깐만, 안해.
이거.
노노노노노노.
하지 마.
먼저 먼저 먼저.
일단 적의 위치를 파악합시다.
로스 애들 생각보다 많이는 안 내렸어. 아까 싸운 애들이 거의 마지막일 수도 있어.
네.
대탄 무진장 잘 나옴.
나도. 백킥은 안 나오고.
나 데킥은 하나 나옴.
아, 카고팔? 카고팔?
에니사티.
이건 분위기 싸다. 여기 느낌.
니 쪽?
네, 느낌 왔어요. 저.
오케이. 그럼 파밍 중.
저승사자 냄새.
오케이, 파밍 중. 니 쪽에 냄새 안 나는데?
집중.
님 겨드랑이 확인해보세요. 냄새 나는지. 그 냄새일 수도 있어.
내가 볼 땐 겨드랑이보다 아래인 것 같아.
아, 타구니. 타구니 향.
아니, 선배님.
타구니 향기는 오래가요.
어서오세요. 그렇게 좋을 수.
그렇게 오래. <laughs> 아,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. <laughs>
노란핑. 저기 사람, 싸우됨, 싸우됨, 싸우됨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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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방향.
저기 멈췄어.
쏘셈.
내가 보고 있는 트랙터 쪽 뒤에. 돌집 앞에 트랙터.
멈춰있음 쏘셈. 뭐야?
아, 쟤 나 봤어. 돌집에도 있다, 돌집에도.
어디 있음?
15방향 돌집에도 있고요. 여기 돌집에도 있고, 1번 핑. 그 앞에 있는 트랙터. 트랙터 앞 뒤에도 있음. 여기 트랙터, 여기 트랙터, 여기 트랙터. 아, 밑에서 안 보이겠다. 저 계속 꼬라보고 있네? 뛴다.
돌집 들어감.
아, 돌집 쏘고 있다 나.
살짝. 양쪽 돌집에 다 있어. 둘 다 있어. 하나씩 하나씩.
한 대.
싸운다. 나이스.
저 당구공 두 개 있는데. 그쪽인 것 같음.
오케이, 고지를 선점한다.
일명 고지전이라고 하지.
어, 저기 있다.
아, 보임. 오케이. 한 대.
아, 갑자기 시작했네.
저 뒤에도 하나. 아씨. 잠깐.
왜 안 맞아? 아, 햄버거. 와, 진짜 빤스. 버그인가?
<laughs> 버그야. <laughs> 우리 실력임.
어, 안 맞아. 아, 저 창고랑 싸우네.
아, 그러네. 저기 있네.
아니, 수류탄.
어. 뛴다, 쟤. 저 보여?
오케이. 너 몸. 한 300m. 두씨.
뚜시. 아, 아깝다. 뚜시.
바로 앞에, 바로 밑에도 있는데, 어디 갔지?
와, 아깝다.
아, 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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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뛴다. 프론트
뚜시. 아씨, 아깝다.
뛴다, 뛴다, 뛴다.
어디, 어디, 어디.
연막! 두씨.
아, 연막, 연막. 뚜시.
두씨.
연막 안에 파밍한다, 쟤. 뚜시.
안 맞아.
뛴다. 뚜시. 아, 아깝다.
어디 있어?
아직 연막 안에. 아마도. 아, 있다. 나다.
뛴다. 무빙 존나 씨. 요 위로 올라올 것 같아. 왜 원통 쪽 올라올 것 같아.
근데 야, 우리도 생각해야 돼, 지금.
아, 참나?
차고해야 돼. 꼴방 나이스.
여기 뻑 있다.
버기 안 돼.
어어어. 어. 아, 네, 알겠습니다, 선배님. 어?
<clears throat> 오! 오!
응, 안 맞아. 버스 개단단해.
개못해. 우리 가는 데도 있는데?
뚫어, 뚫어.
와, 왜 이렇게 많아, 애들.
뚫어요, 뚫어요, 뚫어요.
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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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뚫어!
차 있다. 차 막혔다.
개못 맞춤, 애들.
차 막혔음. 차 막혔음, 여기.
오케이. 여기.
붙는다.
능선. 하나 기절.
나이스.
하나 어딘지 모름.
오케이.
붙어야 됨.
어, 오케이.
붙는 중.
나도.
바로 앞에.
야, 야, 저기, 저기.
나이스.
컷. 저기 3층 같은데?
저기 또 있다.
저, 소음기 배달.
자. 뭐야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260. 한 대. 나이스.
컷.
아까랑 같은 팀이다.
소음기자.
송기 주세요.
소음기자.
나이스.
AR 소음기 없나?
오, 자리 좀. 자리 좀. 근데 여기 숨을 데 없는데?
응. 자, 좀.
차 끌고 와서 이거 방어막 세워야겠는데?
여기 먹을 거 많아. 여기 먹을 거 많아. 응.
기다려보세요. 방어막 세우겠음.
오케이. 뭘 거? 나도. 어, 저기 있다.
오케이, 확인. 나이스.
까비.
뭐야, 뒤에 오토바이. 간다, 그냥. 세웠다.
튀었다. 한 발.
돌 뒤?
네, 돌 뒤.
차 소리 또 하나 남.
차 또 온다.
쟤 뛴다.
차 저기 트랙터 뒤에 방금. 네.
한 대. 창고 쪽.
미안해. 어, 제발, 제발, 제발.
아, 안돼.
아, 막 죽으면 안 돼. 살릴 수 있어요?
어, 살릴 수 있어, 살릴 수 있어. 여기 조심해야 되는데 여기.
나 죽으면 안 돼. 우리 살 집 들어.
집 들어가, 집 들어가. 쟤네 견제 받았다. 우리 집 들어가자.
뒤에서 들어올 거예요.
어. 뒤로 돈 거 아니야? 버스 쪽에서? 자기장 준다. 가야 돼.
이렇게.
경박사냐 왜 하필이면.
조심, 조심. 아, 굳이 안 가도 돼, 일단. 그 싸우는데?
알아. 오른쪽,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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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저기 있어. 저기 한 명 있다.
왼쪽.
아, 제발, 오른쪽, 우리 본다. 네, 살리자, 살리자.
기다려, 기다려.
세타 나온 거냐? 2대2다.
아니야, 2대 1대1.
아, 2대 1대1.
저 있다.
뚝배기 있다. 오케이, 컷. 오른쪽 혼자, 오른쪽 하나 남았다.
어, 오른쪽 혼자, 오른쪽 혼자, 오른쪽 혼자.
왼쪽, 왼쪽 벌레, 왼쪽 벌레, 왼쪽 벌레.
왼쪽 클리어, 오케이.
수류탄 파티다, 이 새끼야.
나 능선 잡았어. 유리해.
왼쪽이 죽었나? 오른쪽이 죽었나?
왼쪽이 죽었어. 오른쪽에서 마지막 소리 들렸잖아.
오른쪽.
어, 오른쪽 하나 왔다. 내 앞에. 수류탄 파티다 이 자식아.
거기 있어요?
어, 내 앞에. 네 앞에. 내 앞이랑 네 앞에. 네 들어와야 돼. 뒤로 쭉 돌아서 못 들어오냐? 나 이거 못 붙는데. 나이다! 찌자.